만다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십구 시즌이 끝나고 드디어 프리시즌이 시작되면서 구 점 이삼 패치 노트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소환사의 협곡이 어떻게 변하였는지 중요 내용을 빠르고 정확하게 알아보시죠. 첫 번째, 시즌 랭크 보상으로 주어지는 소환사 아이콘, 테두리, 승리의 아트록스 스킨과 크로마가 이번 패치 기간 중에 지급됩니다. 두 번째, 원소의 협곡, 게임의 두 번째 원소 드래곤이 처치당하면 소환사의 협곡 지형이 세 번째 드래곤의 원소에 맞게 특별한 지형으로 변경됩니다. 이 지형은 레드, 블루 지형과 드래곤 둥지 근처에서만 적용됩니다. 화염의 협곡, 레드와 블루 주위에 수풀이 불타 사라지고 새로운 길이 생겨나며 드래곤 둥지가 넓어집니다. 대지의 협곡, 각 정글 구역에 두 개의 암석이 솟아나며 드래곤 둥지 입구에도 솟아납니다. 바다의 협곡, 거의 모든 수풀이 확장되고 레드 블루 근처에 꿀 열매가 생성되며 드래곤 둥지에도 수풀이 자라납니다. 바람의 협곡, 레드 블루 주변에 기류가 생겨 챔피언의 이속을 올려주며 드래곤 둥지에도 이속을 올려주는 기류가 생겨납니다. 세 번째, top bottom 공격로에 새로운 틈새가 생겨나며 top bottom 모두 세 개의 부시가 생겼습니다. 이 틈새로 인해 새로운 위치 선정과 도주 경로, 갱킹 등이 생겨나겠네요. 네 번째, 드래곤 영혼, 드래곤을 네 번 먼저 처치하는 팀은 원소의 협곡과 동일한 드래곤 영혼을 얻습니다. 이 능력은 영구적이며 한 팀이 드래곤 영혼을 획득하면 장로 드래곤이 등장하기 때문에 한 팀만 드래곤 영혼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화염 드래곤의 영혼, 삼 초마다 다음 기본 공격 또는 공격 스킬이 작은 광역 폭발을 일으켜 대상과 주변 적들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대지 드래곤의 영혼, 오 초 동안 피해를 입지 않으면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을 획득합니다. 바다 드래곤의 영혼, 적 챔피언에게 피해를 입히면 삼 초간 체력 및 마나를 회복합니다. 미니언 또는 몬스터에게 피해를 입히면 해당 회복 효과가 삼십 퍼센트가 발동됩니다. 바람의 드래곤 영혼, 기본 지속 효과로 이동 속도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궁극기를 사용하면 이동 속도가 삼 초간 추가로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바람의 드래곤 영혼의 능력이 빛의 망토와 유사하여 빛의 망토는 이제 궁극기가 아닌 소환사 주문 사용 시 이속이 증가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기존 원소 드래곤 버프 변화. 화염 드래곤, 주어지던 공격력 및 주문력이 소량 너프되었습니다. 대지 드래곤, 처치 시 주어지던 에픽 몬스터 및 포탑에 추가 피해를 주던 버프가 삭제되고 방어력 및 마법 저항력이 주어집니다.
바다 드래곤, 처치 시 주어지던 피해를 입지 않는 경우 매 오 초마다 잃은 체력 및 마나를 회복시켜 주었지만 이제는 체력만 회복시킵니다. 바람 드래곤, 처치 시 주어지던 이동속도 증가 효과가 삭제되고 궁극기 재사용 대기시간이 감소됩니다. 바람의 드래곤 효과가 변경되면서 기존의 침착룬 효과와 너무 비슷하여 침착룬은 챔피언 처치 관여 시 궁극기 재사용 대기시간을 돌려주는 효과 대신 마나 또는 기력을 회복하고 최대치를 증가시켜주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장로드래곤. 장로드래곤 처치 시 적에게 피해를 입히면 삼 초에 걸쳐 고정 피해를 입히는 효과와 신규 효과인 장로의 화형 효과로 인해 체력이 이십 퍼센트 이하인 적에게 피해를 입히면 영 점 오 초 이후 적을 즉시 처형시킵니다. 일곱 번째, 협곡의 전령. 최초 생성 시간이 십 분에서 팔 분으로 변경되고 육 분 후에 재생성됩니다. 그에 따라 이른 시간에 처치하면 한 번 더 사냥할 수 있게 되며 소환하는 시간은 사 초에서 일 초로 대폭 줄어들었습니다. 여덟 번째, 룬, 도벽이 삭제되었으며 프로토타입 만능의 돌 룬이 신규 추가되었습니다. 프로토타입 만능의 돌은 일정 시간마다 무작위로 핵심 룬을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 후에 근접 챔피언은 팔에서 사 초, 원거리 챔피언은 십이 초에서 팔 초가 지난 뒤 새로운 룬을 얻습니다. 전투에서 벗어나거나 사십 초 동안 사용하지 않을 시 핵심 룬이 변경됩니다. 적용된 핵심 룬은 체력바 오른쪽에 표시되며 모든 플레이어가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수호자와 봉풀 주루는 얻을 수 없습니다. 정복자. 고정 피해 효과가 삭제되었으며 챔피언에게 입힌 피해량의 십오 퍼센트만큼 체력을 회복합니다. 최대 중첩은 오에서 십으로 변경되었고 근접 기본 공격 또는 스킬은 이 회, 원거리는 일 회 중첩됩니다. 지속시간은 근원거리 모두 팔 초로 변경되었습니다. 물리관통력 아이템 드락사르 황혼검, 기존 암전 효과가 삭제되었습니다. 요우무의 유령검, 사용 지속시간 동안 유닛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밤의 끝자락, 직접 사용해서 쉴드를 발동하는 방식에서 밴시의 장막처럼 자동으로 발동됩니다. 핏빛칼날, 신규 아이템으로 물리 관통력 아이템 중에 유일하게 생명력 흡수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시야에 들어오는 적이 하나 이하일 때 물리 관통력이 팔, 공격 속도가 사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그림자의 검, 또 다른 신규 아이템인 그림자의 검은 드락사르의 암전 효과를 그대로 옮겨왔습니다. 삭제 아이템, 싸움꾼의 장갑, 쇼진의 창, 드로 차원문, 저항공성기, 칼날부리의 망토가 삭제되었습니다. 정글 속도, 첫 캠프 추가 경험치가 증가하여 다시 예전처럼 삼 캠프로 삼 렙을 찍을 수 있으며 캠프 재생성 시간이 백오십 초에서 백이십 초로 변경되었습니다. 서포터 아이템, 물리 기반, 마법 기반에 따라 공격 계열과 수비 계열로 나뉘었으며 공격 계열에는 영혼의 낫과 주문 도둑의 검, 수비 계열에는 강철 어깨 보호대, 고대 유물 방패로 나뉘었습니다. 이상으로 구 점 이삼 패치에 대해 빠르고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큰 변화가 생겨난 소환사의 협곡에 또 어떤 메타가 생겨날지 너무 궁금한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만다튜브는 다음 패치로 <laughs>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뿅!